야, 자랑하러 왔어? 자랑하러 왔어.
뭐야, 또 자랑이야?
자랑, 어? 자랑하러 왔어?
당황스럽네. 아니야, 아니야.
어? <laughs> 이 새끼.
아니, 커피 먹자고.
아, 커피 먹자고?
아니, 또 아니.
야, 자랑하러 왔습니다. 차 사가지고 좋대, 요즘에 아주. 요즘에 아주 행복하다, 너. 어?
그냥 뭐 싸니까.
<laughs> 아유, 요즘에, 어? 전화 와가지고 자기 기름 안 넣고 요즘에, 어? 전기 뗀다고. 아, 너무 좋다구만. 아유, 야, 차 이거 엄청 크구나.
전기! <laughs> 아, 이런 거지.
아, 차 크다.
차 엄청 커.
형, 그, 어저께 지갑 잊어버려가지고, 형 주머니 아무것도 없어. 네가 사.
내가 살게요. 가, 가, let's go.
어, 가자. <laughs> 야, 이거 테슬라 카피다, 이거. 어?
카피라뇨.
카피 아니야? 어우, 씨, 야, 야, 이런 것도 있어? 어우, 씨. 어우, 씨.
근데 이게 다 이런 건 좋은데 자동운전 이제 하면은 이게 돌 나오잖아, 이렇게 가다 놓더라고.
디스플레이 시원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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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바로 잘 못 가지.
<laughs> 그냥
그래. 야, 씨. 현대 믿지 마. 일하다가 차 자랑하러 여기까지 온 거야? <laughs> 나 이제.
일은 일은 잘 안 하고
<laughs> 이게 뭐, 씨.
서랍이야. 겨울에 넣었다 갖다 넣어놓으려고.
집에, 집에 서랍장 느낌이다. 어우, 시원하네. 요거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응, 그거.
요게 기아고. 어우, 씨. 느낌 있네. 된 거야?
어, 된 거예요.
사이드 브레이크 없어?
사이드 브레이커 지금 안 걸려 안 걸려 있어요.
아, 씨, 차가, 씨. 왜 이렇게 커?
응, 커, 저.
오우, 씨. 어우, 저. 백밀러 조심해야지, 씨.
괜찮아요.
안 그래도, 야, 씨. 요즘에 돈 없어가지고 견적 나면 안 돼. <laughs> 알지? 요즘에 견적의 메카. 차만 끌면 견적이야.
견적은 디펜더지.
어, <laughs> 어, 좋은데, 이거. 전기차 사서 타고 다니니까는 제일 좋은 점이 뭐니?
제일 좋은 점은 일단 주유소 까먹고 살고, 일단 음 그리고 하이패스도 싸고, 일단 뭐 덜 주는 게 좋은 거니까.
음, 음, 음. 일단 그게 제일 베스트지. 싸고, 어. 그치, 그치. 거기서 일단 기분 좋잖아.
어, 일단 기분 좋아지고 자꾸 들어가 하이패스 자꾸 들어가고, 그다음에 차도 조용하고, 괜히 국도 가는데 아니야 나 그냥 고속도로 탈게 이런 느낌.
<laughs> 어. <laughs> 그래.
외곽 탈게.
어, 맞아.
어. 공영주차장 가도 저공해차 돼 있어서 뭐 그냥 막 들어가도 상관없고,
그치. 어, 싸고.
그러니까 일단 금액적인 게 제일 좋잖아.
그치. 그거 충전의 부담이 생각보다 적어.
그치?
그리고 좀 아파트 사람들도 이제 많이 바뀌어서 충전하고 자기 자리에다가 다시 주차하고.
음,
그러니까 충, 주차 지역이 아닌 충전 지역이니까 그거를 많이 인식이 많이 바뀌었어, 이제 사람들이.
음. 그러니까 어쨌든 너는 집밥이 있는 거네?
음, 그치. 집밥, 회사밥 둘 다 있고.
아, 그러면은 무조건 전기차 타야 돼.
음,
이거를 한번 안 타봤잖아.
음.
그래서 타보고 싶었던 게 일단 내가 테슬라를 타니까 이게 지금 테슬라보다 얼마 정도 싼 거냐?
이게 지금 보조금 제외하고 그냥 프레스티지 등급, 제일, 등급은 제일 높고 옵션 없이 그냥 롱 레인지 이륜 오천사백.
음, 어, 아, 오천사백. 거기서 이제 저거 받는 거야?
오천사백. 보조금 천만 원 좀 넘게 받은 것 같아.
어, 그러면 한 사천 초반대네?
그렇지.
어, 사천 초반대면 그거네. 테슬라가 지금 얼마야? 나, 난 얼마인지를 몰라가지고.
아, 오징어회?
어, <laughs> 어, 시가로 파는 차.
시가, 시가, 시가. 테슬라 살려다가 포기한 일 인이니까.
어,
지금 보니까는 천 후반인가 칠천 초반이던데?
육천 후반, 칠천 초반?
어.
보조금 받고?
보조금 안 받고.
아,
근데 보조금도 오십 퍼센트밖에 못 받으니까, 테슬라는.
그치.
아이오닉은 백 퍼센트 나오니까.
그럼 한 칠천만 원 하는 거야? 지금 모델 쓰리가?
그 정, 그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
롱레인지가? 아, 그래?
음, 육천 후? 육천.
아, 그러면 보조금 받고 한 육천 중반, 초중반 한다는 얘기네?
음, 그렇지, 그렇지.
야, 나 살 때하고 씨, 왜 이렇게 가격이 많이 차이 나냐? 나 사천 얼마에 산 거 같은데?
형은 일단은 그냥 돈 버는 거는 앞, 앞좌석 그냥 공짜로 받은 거야.
<laughs> 아니, 나는 맞아.
<laughs>
내가 사천 얼마에 산 거 같아.
그치. 보조금 백 퍼센트였으니까.
그치. 그래, 맞아.
오천구백구십만 원이었잖아. 어, 근데 지금은 육천사백만 원인가 할 거야. 내가 알기로는.
아,
어, 맞아. 육천사백.
육천사백. 그러니까 한 오백 오른 거네.
오백은 올랐는데 보조금이 또 오백이 까이니까 천만 원을 더 주고 사야 되는 거지.
또 한 천만 원 차이 나는 거야. 맞,
테슬라 살려고 했던 사람들도 많이 조금 아이오닉으로 좀 많이 도른 것 같더라고, 내가 봤을 때.
그치? 어. 근데 내가 만약에 그렇더라도 좀 돈 아까울 것 같아.
많이 아깝지.
어, 아씨, 일 년 전에만 샀어도 사천만 원대 사는 거를 내가 지금 살라 그러는데 남들은 사천만 원대 주고 산 거를 나는 씨 오천만 원대 육천만 원을 주고 살라 그러면은 조금 아닌 것 같아.
왜냐면은 그렇지. 그리고 나 같은 사람은 또 형이 얼마에 샀는지를 또 알잖아.
아, 그치. 그러니까 더 못 사는 거지.
근데 똑같은 차를 나는 천만 원을 더 줘야 돼.
그치. 그러면 또 내가 놀리잖아.
아, 그렇지. 난 싫지. 기분이 나빠.
<laughs>
기분이가 나쁘면 안 되는 거거든, 차는.
그러면 오늘 안 왔을 거 아니야. 자랑하러.
어, 그렇지. 안 오지, 안 오지.
어,
어, 나 이거 육, 육천사백만 원짜리 차인데.
그치.
테슬라는 좀 딱딱했어.
어, 얘는 약간 말랑말랑한 거니.
어, 좀 그래서 좀 방지턱이나 이런 거 넘을 때 좀 가족들이 패밀리카로 타기 좋은 좀 그런 느낌.
어, 승차감이. 음.
좀 차도 이렇게 널찍널찍하니까. 그래서
와이프도, 와이프도 좋아하겠네.
일단 애들이 좋아해.
음.
전기차니까.
아니, 근데 좋은 점이 차가 엄청 넓다.
넓어.
어, 진짜 넓네.
수납 공간도 많고 괜찮네.
그래서 이제 차박을 한번 이제 삼 인 가족이니까 이제, 이제 우리는 좀 차박을 좀 한번 해볼까.
음. 이게 평탄화 되냐 이게?
평탄화 되지.
아, 그래? 개꿀이네.
평탄화 되지.
이거 이백이십 볼트도 저거 되지?
그 브이투엘이 코네, 커넥터가 따로 와.
아, 그러니까 되는 거 아니야 결국.
어, 되지.
어, 좋네.
그럼 보니까 이거 <laughs> 아이오닉 차박 그 영상 올리신 분들 보니까 그 다른 건 안 갖고 다니고 전자레인지를 갖고 다니더라고.
어. <clears throat> 전자레인지? 아, 전자레인지 돌아가는구나.
전자레인지 돌아가니까. 어.
괜찮네. 근데 여름에, 어?
그냥 편의.
여름에 진짜 평탄화 되잖아?
음.
진짜 개꿀이다. 에어컨 딱 틀어놓고 잘 수 있잖아.
그리고 그러니까 완전 평탄화는 아닌데 약간 약간 있고.
어. 경사 약간 있는 거? 아, 그 정도면 괜찮아.
어. 내 생각인데 이제 이걸 타고서 느낀 점은 전기차를 까는 사람들은 안 타보고 까는 거다.
안 타보고 까는 거다. 음, 그러니까 형이 맨날 했던 얘기네.
어, 그치. 나도 근데 그걸 못 믿었으니까.
어,
반신반의하고 대신 이제 한번 사봤는데 와, 이거는 뭐 신세계다.
그치. 그러니까 맞아.
다시는 탱크 못 탄다. 음.
전기차는 빨리 사면 빨리 살수록 돈 버는 거야.
지금도 안 늦었다.
지금도 안 늦었지.
지금이라도 사야 된다.
근데 지금 뭐 해봐야 일 년 있다 나오는데 뭐. 타보고 막 밟아보고 그러지 않았어? 가속력이 다르잖아. 느낌 완전 다르잖아.
그냥 그렇지. 요 느낌 지금 이제 요런 느낌의 그냥 우주선 타는 느낌?
어, 그치. 요런. 그래.
음.
차도 잘 나가고 확실히.
근데 또 여기서 더 아끼는 거지 이제. 더 연비 운전.
그치.
에코 모드에
야, 씨, 이거를 또 여기서 더 연비 운전을 한다고?
연비 운전의 회생제동 풀 단계. 그냥
야, 대박이다 너는.
걸어다니는 느낌으로 다니는 거지 이제. 이 자꾸 여기 전비가 숫자에 보이니까
아, 그치. 그거에 노예가 되는 거야.
노예가 되는 거지.
맞아. 테슬라도 안에 이렇게 보면 쌈마이야.
그렇지.
아, 완전 완전 쌈마이야 그냥.
쌈마이지.
딱 보면. 근데 <laughs> 근데 얘도 쌈마이다.
장난감.
<laughs> 어?
어, 그렇지. 아, 근데 요게 그 시트가 화이트 시트, 베이지 그 좀 밝은 거 있잖아.
어, 어.
그거로 해놓으면 좀 틀려.
아니 근데 보기만 틀린 거지.
아, 그렇지.
결국에는 어쨌든 소재는 색깔만 다른 거 아니야.
어, 그렇지.
맞잖아. 근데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자세히 보면 좀 약간, 하긴 근데 가격이,
음. 가격 깡패니까.
그치, 가격이 좋으니까. 근데 테슬라는 진짜 완전히 쌈마이거든.
아, 이것도 뭐 친환경 소재라고 하는데 나는 그걸 잘 모르게 재활용이지 그냥.
완전 개쌈마이야. <laughs> 어, 어, 친환경 쌈마이.
재활용.
그러니까 쌈마이를 좋은 말로 하면 친환경 아니야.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재활용.
재활용.
그러니까 약간 그, <laughs> 그런 느낌인데, 어, 그치.
어, 재활용. 뭐 리프레시 소재라고 하는데 어차피 다 갔다 온 거니까.
재활용. 어. 근데 내가 봤을 때는 테슬라나 얘나 안에는 어차피 비슷해. 야, 스피커 뭐, 씨, 막 불도 들어오네.
보스야.
보스야?
보스야.
씨, 야, 씨, 좋다.
이거 또 이제 또 과속 카메라 가면은 깜빡깜빡 깜빡깜빡 거려.
어.
어, 그렇지.
아, 오디, 아, 오디오랑 같이 연결돼 있구나.
알려주는 거야. 어, 그렇지, 그렇지. 테슬라를 좀 따라했어. 이거 보면은
음.
약 오백 미터 자동 주행 딱 키면
어. 아, 자동주행.
그러면 차가 이제 양쪽으로 다니는 거 있잖아.
어, 아, 아, 아.
어, 이제 그런 거를 좀 따라했어.
느낌 비슷하게.
어, 느낌 비슷해.
근데, 근데 모니터만 느낌 비슷한 거지 실제로 운전해보면은 얘가 똑똑하진 않잖아.
차가 안 오네. 아, 그럼 돌, 아이씨 돌다 놔버려.
<laughs> 아이씨 그냥 돌아야 되는데 그냥 바로 직진해버리거나 놔버리지.
아, 반, 반만 돌아. 어, 반만.
반만.
반 돌고 그냥 바로 놓더라고.
어. 그러니까 그게
그래서 내 손이 있는 거지.
그렇지.
어.
어쨌든 완전 자율주행은 아니니까 테슬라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차 좋네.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음.
진짜 좋아. 만족해, 진짜.
내가 봐도 괜찮은 것 같아. 차 괜찮은 것 같아.
일단은 좀 이렇게 디스플레이도 좀 넓고, 그리고 나는 좀 이렇게 공조 시스템이나 이런 걸 좀 할 때 이렇게 버튼이 있었으면 좋았는데, 그게 있으니까 좋은 거지, 나는.
어, 맞아, 맞아. 아, 그치, 그치. 어, 맞아, 맞아.
테슬라는 난 이제 우리가 이제 좀 점점점 나이를 먹어가니까 기계에 약해지더라고.
맞아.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눌렀으면 하는 게 있는데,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드는 건 통풍 시트.
그치.
국산차의 장점은 통풍 시트다.
테슬라는 없어. 통풍 시트. 내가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는 차를 되게 오랜만에 타보거든? 야, 근데 있으니까 편하긴 하다. 테슬라는 뭐 없으니까 이런 거.
아, 그건 뭐 이제 테슬라는 차가 알아서 가는 거니까.
어, 그러니까. 근데 시야도 좋네.
시야도 좋고, 일단 뒷자리 타는 사람이 좀 많이 안 불편해.
어, 시야도 좋고. 그러니까 차도 넓고 승차감도 좋네. 이 정도면은 딱 요렇게 운전하면은 딱 좋네.
그러니까 이게 초기 모델에서 한번 개선형으로 나온 거잖아, 다시.
음, 음.
그러면서 좀 몇 가지가 좀 바뀐 것 같더라고, 차가.
근데 확실히 테슬라는 조금 이거보단 더 많이 딱딱해.
음, 그치.
어, 얘는 확실히 약간 딱 그 현대 감성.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또 이런 승차감을 좋아해. 딱딱한 거보다. 너 자랑하러 온 거 같아.
한번 보자. 아니, 오라 그랬잖아.
형 나도 샀어 이거, 이 느낌. 근데 얘도 처음에 제가 전기차 막 이렇게 할 때 별로 그렇게 뭐 저거는 아니었어요. 근데 내가 봤을 때 너 요즘에 좀 약간 그게 컸지. 기름값 막 오르고 막 그게 약간 좀 멘탈 약간 털리지 않았어?
아, 기름값이 오른 거에서 뭐 내가 뭐 그렇게 막 주행량이 원체 많은 사람은 아닌데 놀러 다니 짜증나.
어. 근데 그냥 짜증나잖아.
왜 똑같은 값이었는데 왜 반칸밖에 안 올라갈까?
그래. 그러니까 그게 막 돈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그냥 막 기름값이 그렇게 오르니까 짜증나는데, 이게 전기차 타면 이 참 이게 그러면 안 되는데, 주유소 이렇게 가다 보면 이렇게 기름값 보면
어. 음. 주유 기름 넣고 있는 애들 보면 표정이 안 좋아, 다.
<laughs> 맞아.
<laughs> 표정이 안 좋아.
어. 그래. 그 표정이 좋을 수가 없어.
그 옛날에는 보면 영수증 뜯는 사람이 없었는데 요즘 영수증 다 뜯어.
어, 요즘엔 뜯어?
어, 이거 봐야 되니까.
아, 그래?
어, 어, 얼마인지 봐야 되니까.
아, 얼마인지 확인하고. 아니, 너무 많이 비싸졌어.
아, 지금 뭐 강남 오늘 기준으로 보니까는 뭐 뉴스 나오는 거 보니까 삼천 원,
음. 아, 씨, 그럼 미친 거지.
이천구백 원. 이, 이거 어떻게 타?
그거는 미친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집밥이 있으면 제가 봤을 때는 무조건 사야 돼. 빨리, 빨리 사는 사람이 임자야.
음, 맞아.
어, 빨, 빨리 사서 빨리 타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제 전기료도 계속 올라요. 앞으로도 계속 오를 거야. 오를 거긴 하지만 그래도 내연기관보다는 경제적인 면에서 조금 더 낫지 않을까.
맞아.
어, 그리고 향후 한 내가 이, 삼 년 타고 내가 얘를 한 삼 년 타면 팔 수 있는 거냐? 보조금 받으면? 그지?
어, 보증받아 삼 년. 음, 맞을 거야, 아마.
삼 년이지. 내가 봤을 때는 삼 년을 타고 차를 팔아도 가- 중고차 방어가 그래도 전기차가 괜찮을 것 같아.
지금, 지금 기준으로 중고차 시세로 새 차 가격보다 이백만 원인가 삼백만 원 더 주더라고.
그러니까.
그리고 내가 지금 딱 보면 천, 지금 내가 천팔백 킬로미터 타고 주행거리가 지금 삼백팔십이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이천백 킬로미터가 남은 거잖아.
음, 어, 음, 음,
누적으로. 근데 충전 비용이 내가 지금 싹 보고 있는데 오천 원, 사천 원, 오천 원, 팔천 원, 만 육천 원, 한 삼, 삼만 원 안쪽으로 떨어진 것 같아, 다. 근데 여기서 카드 할인 받으면 이제 만 원대로 떨어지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이런 거에 되게 운전하시는 분들이 <clears throat> 이런 거에 신경 많이 쓰시는 분들이 있거든.
아니, 대부분 많이 신경 쓰지.
근데 진짜 기분이 좋아지는 거지, 그냥.
그치.
음. 그리고 충, 집밥 있으면 저는 그냥 무조건 집밥 회사밥 있으면 그냥 무조건 전기차가 답이다.
맞아. 추천. 어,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있어도 돼.
음, 하나만 있어도 되지.
어, 그리고 생각보다 그렇게 충전 불편하지 않고, 근데 요즘에는 형이 이렇게 영상 찍어보니까 그러시더라고. 어, 그러니까 차가 없어서 못 사는 거지.
그치.
어? 전기차 좋은지는 아는데, 그러니까 많이 그래도 이제는 인식이 많이 바뀌었어.
많이 바뀌었지.
많이 바뀌었어. 사람들이 진짜 많이 바뀌었어. 나 처음에 살 때만 해도 전기차 왜 사 이랬거든? 근데 지금은 확실히 없어서 못 사지. 다 좋다 하니까.
그리고 뭐 에어컨이나 뭐 히터에 대한 뭐 이런 부분도 뭐 얘기가 많았었는데 지금 나오는 모델들은 개선이 다 좀 많이 된 것 같아.
음,
그래 히터도 틀어보고 에어컨도 다 틀어봤는데 엄청 잘 된다.
잘, 잘 되잖아. 어, 축하한다, 어쨌든. 음, 돈 굳어.
돈 굳어야지.
<laughs> 돈 굳었잖아.
많이 아껴야 돼.
어. 가라.
갈거 갈거.
<laughs> 아, 저 새끼 저 표정이 밝아졌네. 기름값에서 해방되더니 애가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가. 어, 조심해 가.